자, 오늘도 하이브리드 차량 한 대 가져왔습니다. 근데 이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얘는 캘리그래피 등급, 최상위 등급이고요. 거기다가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신차가가 무려 4,900만 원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20년식 차량에다가 아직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데 3천만 원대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더 뉴 그랜저 IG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요즘 이 하이브리드 차량이 정말 인기가 완전 대박입니다. 뭐 디젤 차량은 환경 규제라는 말도 좀 있고, 뭐 휘발유는 연비라든지 아니면 좀 가격도 좀 오르기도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타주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이 하이브리드 차량이 정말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LPG랑. 근데 이 하이브리드 차량 이제 이것도 좀 연말 특가로 해가지고 저렴하게 해서 좀 빼려고 하는데, 지금 이 차량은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성능상 무사고에 당연히 누유까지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4,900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옵션들 제가 안쪽에서 설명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외관부터 바로 설명 드리면요. 외관 한번 보시면 확실히 더 뉴 그랜저 IG 차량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디자인이긴 하지만 요즘 이게 길에서 많이 보면은 굉장히 이쁘다라고 좀 생각이 좀 들만한 차량입니다. 이 대형급 차량이라서 좀 중후한 맛도 좀 있는데 이런 라이트 부분들로 날렵해 보이는 그런 맛도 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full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으면서 auto high beam assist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그릴이 큼지막하죠. 네, 이런 부분들. 근데 확실히 대형급 차량이라서 이렇게 큼지막한 그릴도 좀 보완이 되는 것 같고요. 본넷 쪽이라든지 범퍼 쪽 한번 보여드리면요, 뭐 돌빵 같은 부분들은 조금 조금씩은 보일 수 있습니다. 중고차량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조금 조금씩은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요. 여기 휠 상태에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요, 한 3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제가 측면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살짝 문콕? 근데 이런 문콕들도 제가 진짜 빛 반사해서 살짝 들어가 있는 것도 또 다 보여드리는 거지 직접 오셔서 이렇게 봐야지만이 보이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 그대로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요. 여기 휠 상태 이렇게 가쪽에만 상할 흔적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저는 이 더 뉴 그랜저 IG에서 이 후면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이유가 일자로 쭉 이어져 있는 이 리어 램프 안으로 이렇게 좀 다이아몬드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문양들이 굉장히 이뻐요. 전 이런 부분들이 오, 이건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그리고 당연히 들어가 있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하이브리드는 배터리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 여기 들어가 있으면서 이런 부분들 테이프도 안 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런 부분들. 자, 그대로 밑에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하이브리드 전용 이렇게 또 배터리가 들어가 있으면서 확실히 이제 대형급 차량이다 보니까 이 정도 공간이면 뭐 골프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도 잘 되는 거 저희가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자, 그대로 운전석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요. 여기 휠 상태도 깔끔한 컨디션. 사실 휠까지 깔끔할 정도면 외관 컨디션은 이렇게 크게 태클 걸리지 만한 차량은 아닌 것 같아요. 직접 오셔서 보시더라도 이 정도면은 거의 신차급 컨디션 아닌가 싶을 정도로 살짝 MSG 보태면요, 이 정도면은 깔끔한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야, 이 실내 공간 보이시죠? 이 투톤, 이 베이지랑 또 이렇게 뭐 그레이, 야, 이런 부분들 투톤이 굉장히 이쁩니다. 핸들까지도 이렇게. 그리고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오토 와이퍼, 여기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데 auto high beam assistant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얘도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바꿀 수 있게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보시면 HUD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차선 이탈, 구동력 제어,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여는 버튼 들어가 있으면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윈도우, 그리고 이 문 쪽도 이렇게 퀄팅 부분에 들어간 거 보이시죠? 야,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JBL 사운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이 차량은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내비게이션만 쓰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서운하지 않게 보시면 폰 프로젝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현대 카페이 들어가 있고 빌트인 캠까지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블랙박스도 따로 안 달아주셔도 되시는데 블랙박스도 따로 달아놓으신 차량입니다. 보시면 설정에서 차량 정보 들어가면은 여기에서도 많은 안전 사용 옵션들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죠. 보시면 뭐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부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블루링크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운드 들어가면 이렇게 JBL 또, 오, 하만카돈, 야, 하만카돈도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하만카돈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원하시도 또 이렇게 음을 바꿀 수 있어요. 음을 바꿀 수 있고, 보시면 지니뮤직, 멜론, 블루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surround view 카메라 전 후방 그리고 전방 카메라 잘 나오는 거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요, 이렇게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으면서 full auto 에어컨, 공기청정 모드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열선 핸들, 1열 열선 통풍 시트, 뒷좌석 커튼 조절하는 버튼이랑 드라이브 모드, 전후방 감지기, surround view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는 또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컵 홀더 2개, 전자 파킹 들어가 있으면서 오토 홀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수납 공간이 꽤나 많이 있어요. 여기도 있으면서 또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들어가 있죠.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하이패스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여기서 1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열리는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이 그랜저 차량이 정말 2열이 넓어요. 보시면 legroom이 한 3개 정도 들어갈 만한 아주 여유로운 사이즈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확실히 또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으니까 이 실내 공간이 정말 고급스럽고 이쁩니다. 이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는데 여기 부분은 이렇게 퀄팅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실내 공간이 정말 이런 부분들로 야, 이거 이쁘다 라는 생각이 좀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뒷좌석에도 이렇게 공조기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 여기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도 이게 컵홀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뒷좌석에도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들어가 있는데 문 쪽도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 그리고 햇빛 가리개, 그리고 얘도 이 walk-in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ISOFIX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등급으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확실히 캘리 등급이다 보니까 웬만한 옵션은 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거기다가 이 블랙 바디에 베이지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는 안 예쁠 수가 없어요. 이제 거기다가 또 웬만한 옵션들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정말 만족스럽게 탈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거의 신차가가 4,900만 원 정도 되는 차량에다가 아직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3,090, 정말 괜찮지 않나요? 3,090만 원에 이 차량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갈카 김도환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